이 한동훈 전 장관이 어, 계속 등판한다, 등판한다, 드디어 등판했습니다. 어, 구 회 말 이 아웃, 투 스트라이크이기 때문에 본인이 등판했다. 본인 스스로 등판 이후 설명했죠. 어, 영상 준비했는데요. 보시겠습니다.
구 회 말 투아웃에 투 스트라이크면 원하는 공 들어오지 않아도 스트라이크인지 볼인지 애매해도 후회 없이 휘둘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상식 있는 동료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길을 어, 같이 만들고 같이 가겠습니다. 비상대책위원장이잖아요. 굉장히 비상적인 상황이라는 점을 어, 의미하는 것인데요. 음, 국민을 위해서 열정적으로 헌신할 수 있는 실력 있는 분을 어, 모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한동훈 장관이 이제 비대위원장이 됐죠. 이게 여당의 당대표격이기 때문에 총선을 이끌게 됩니다. 그런데 대통령 지지율은 삼십 퍼센트 박스권에 갇혀 있고요. 그리고 이번 어, 총선은 정권 심판론이다라는 것이 어, 대다수의 의견인데요. 악조건이에요. 뭐 대통령 지지도도 낮고 지금 정권 심판론이 이 선거의 프레임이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한동훈 장관 전략이 뭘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단 구 회 말 투아웃에 원하는 공이 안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휘둘러야 됩니다.
음, 네.
그 휘두르면 어떤 일이 생기죠? 홈런이 나옵니까? 아니면 헛스윙으로 바로 삼진이 되거나 아니면 투삽 땅볼이 되거나 확률적으로 한번 보자고요. 저는 한동훈 장관이 어제 구 회 말 투아웃 상황이라는 인식에 원하는 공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휘두르겠다 라는 말에서 이미 본인은 직감하고 있다. 이게 이길 수 있는 게임에 들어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 회 말 투아웃에 홈런을 치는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일 년 동안 우리가 수백 게임의 프로야구를 하잖아요. 몇 년에 한 번쯤 볼까요? 구 회 말 투아웃의 승부를 완전 뒤집는 것. 그럼 이제 승부를 뒤집는데 두 가지일 거 아닙니까? 어, 이 대 일이나 뭐 사 대 삼이나 한 점 차이의 박빙 승부 상황에서 되는데 지금 이제 그라운드에서 국민의힘과 민주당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 사이에 이루어진 이 게임에서 몇 대 몇의 상황이냐.
음, 네.
저는 한 십오 대 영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오 대 영.
예, 예, 그 콜드게임을 이미 끝이 난 것인데 여기에 구 회 말 투아웃에 한동훈 장관이 뛰어들어서 후회 없이 휘두르겠다. 제일 잘해봐야 사 점짜리 만루 홈런이고요. 저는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말의 잔치를 통해서 국민들을 현혹하려고 하지만 지금까지 깔아놓은 바탕은 실력도 없죠. 국민도 외면했죠. 그리고 엄청난 불신이 쌓여있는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메시아가 등장해서 홈런을 칠 테니까 기대해봐라. 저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정말 장난 같은 말장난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음. 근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취임한 이후에 국민의힘 당대표격인 뭐 비대위원장까지 합하면 여섯 명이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사실은 드디어 사실은 윤심을 알고 있는 끝판왕이 왔다라는 기대감도 있는 거는 사실이거든요.
어, 신인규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저도 사실은 윤석열 정부를 탄생시킨 국민들의 바람과 뜻이 있었을 겁니다. 나라를 좀 바꾸고 좀 새롭게 만들어라 라는 그런 준엄한 명령일 텐데 나라를 바꾸는 게 아니라 계속 비대위원장만 바꾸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정부 여당이 너무나도 무책임하고 또 그런 여당에 깊숙이 개입하는 대통령에 대해서는 지금 헌법 위반 문제까지도 충분히 제기될 수 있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뭐 실정법 위반까지도 지금 문제 삼을 수 있는 수준까지 왔다. 저는 매우 위험한 수위라고 보고요. 저는 한동훈 장관의 비대위원장 직행에 대해서는 이건 비판하지 않을 수 없는 거거든요. 이건 여야를 떠나서 정치 사망 상태라는 걸 그대로 반증하는 것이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민주당조차도 이재명 대표가 말을 아끼고 홍익표 원내대표가 뭐 그냥 잘하기를 바란다 수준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참 민주당의 이런 태도도 굉장히 좀 소극적이다. 이 부분은 문제를 짚어야 될 것 같고요. 그 야구에 좀 비유를 해서 제가 똑같이 비유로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한동훈 장관은 그동안 선발 투수 역할을 쭉 해왔던 사람입니다.
네.
근데 구 회 말까지 어, 큰 스코어로 이제 패전 투수가 될 직전에 와 있는데 이분이 지금 와가지고 타석에 들어서서 홈런 한번 쳐보겠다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좀 무모한 도전이고 사실 엄밀히 말하면 이분은 야구 선수도 아니에요. 원래는 농구 선수 출신이 와가지고 <laughs> 마운드에 올라가서 공을 마구잡이로 던지면서 뭐 빈볼도 나오고 고의사구도 나오고 볼도 빠지고 이랬던 건데 저는 좀 염치가 있고 양심이 있고 최소한의 나라의 미래나 장래를 걱정한다면 특히 법조인 출신이 이런 식으로 헌법을 무시하면서 할 수 있겠는가. 저는 매우 심각한 상태까지 지금 대한민국이 와 있다고 보고요. 여기서 국민들께서 총선을 통해서 심판이라든지 브레이크를 걸지 않으면은 전 대한민국이 매우 위태해질 수밖에 없다. 전 그런 위기감을 좀 느낍니다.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장관직에서 사실 장관 사임을 먼저 하고 뭐 비대위원장을 받겠습니다, 말겠습니다 해야 되는데 장관직에서 <laughs> 계속 그 다니면서 거의 전국을 다니면서 본인이 정치 행보를 보인 것에 대해서 사실은 법조인들은 굉장히 아니 이게 지금 이 아무런 법적 제재를 받지 않는다고? 이게 좀 다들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너무 이상하다.
요게 심각한 게 뭐냐면요. 그동안에도 판사 출신이 바로 총선에 직행해도 비판을 가할 수밖에 없는 것이 그 판사가 그동안 해왔던 공적인 신뢰와 권위를 행사한 게 있지 않습니까? 그 판결이 다 오해를 받는 거예요. 그럼 지금 한동훈 장관은 어제도 청사에서 이임식을 하면서 떠나면서도 비대위원장 질문을 받고 있는데 남아있는 법무부 동료들은 뭐가 됩니까? 그분들이 한동훈 장관의 이런 미숙하고 매우 편향적인 태도를 통해 가지고 공정한 법 집행을 해도 오해를 받는 상황이거든요.
맞습니다.
이거는 본인도 성공하지 못하는 문법이지만은 남아있는 동료 공직자 내지는 대한민국의 이 법무행정의 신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매우 악영향을 미치는 거라서 이건 국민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엄중하게 꾸짖어야 된다. 저 그렇게 봅니다.
네, <clears throat> 저도 그 한동훈 장관의 최근 행태를 보면서 이제 장관이 아니군요.
네.
사실 어제 국민들한테 깊숙이 사과부터 해야 되는 거죠. 어, 그저께 국회 와가지고 김건희 여사 명품 수수 어떻게 생각하냐고. 예전에 첫 번째 질문에서 거짓말했거든요. 모른다. 언론 보도가 없어서 모른다. 언론 보도 이미 그때도 상당히 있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야, 굉장히 비아냥대는 얼굴로 기자들에게 이걸 민주당에서 저한테 물어보라고 시킨다 하면서요. 하면서 전혀 질문과 상관없는 민주당은 뭘 일단 제일야당을 조롱한 다음에 사실 그 독립적인 저널리즘 정신으로 물어본 기자들일 텐데 민주당이 시키니까 질문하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기자들을요. 그래서 기자들 사이에서도 지금 항의 엄청 나오고 있거든요. 뭐 공식 입장이 나오지 않았지만 여러 기자들이 에스엔에스에 뭐 이런 자가 다 있나. 기자의 질문을 야당이 시켜서 한 것으로 전락시켜버렸잖아요. 그다음에 법무행정이 굉장히 중요한 곳인데 장, 후임 장관 임명도 없이 직행했잖아요. 보통 우리가 기자분들도 지금 정치를 하려면 육 개월 동안은 정치를 하지 말라는 내부 윤리강령이나 사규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호준석 와이티엔 앵커가 바로 지금 국민의힘에 간 것도 와이티엔 내에서 강력한 비판을 받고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한동훈 장관은 그동안 조금 거칠게 표현하면 국민의힘 뿌락지였구나. 법무부에 파견돼. 아, 한통속이었던 거예요. 완전히. 그런데 국무위원은 가장 중요한 정책 중립 의무를 지고 있는데 그냥 법무부에서 정책 중립을 지키면서 국민회에서 일한 게 아니라 오로지 윤석열, 김건희의 범죄를 비호하는 역할과 국민의 입장을 대변하는 역할만 하다가 바로 간 거거든요. 그럼 국민들한테 정중히 사과부터 해야죠. 저는 아마 국민들께서 최근에 한동훈 행태를 가만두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음, 그렇군요. 김두수 대표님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대한민국 정치 역사에서 비대위원장이 성공한 사례가 세 번 있는데 사람으로는 두, 두, 두 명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 이제 김종인 비대위원장인데 이 두 사람의 비대위원회가 성공한 걸 잘 봐야 돼요. 일단 박근혜 대통령은 그 당이 가진 약점을 장점으로 전환시키는, 그래서 정책으로 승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김종인을 영입해서 경제민주화를 했고, 당시 이명박 대통령이 하고 있는 한강 그 운하 뭐 이렇게 운하 뭐 이런 개발 문제에 대해서 이제 그 중앙대 교수를 영입했고 이준석을 영입하는, 이래서 복지 이런 걸 이제 도입하는, 그러니까 사람을 교체하는 방식보다는 정책을 바꾸어서 그 때 당시에 문제가 됐던 한나라당을 이름도 바꾸고 뭐 나중에 다 바꿨지만 새누리당 뭐 색깔도 다 바꿨지만 그런 방식의 이제 비대위를 해서 성공을 했고, 또 하나는 이제 김종인 어, 비대위원장인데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그 당이 가장 욕먹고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는 비호감 요소를 없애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 어, 친문이라고 불리거나 민주당의 기득권이라고 불렸던 이해찬 대표와 그 다음에 정청래 최고, 그 다음에 이제 강기정 수석, 이런 사람을 공천을 잘라서 이제 사람으로 자르는 방식으로 했거든요. 그건 이제 언론이 요구하는 걸 즉자적으로 반응하는 이런 건데, 이 두 가지 사례를 보면 결국 어, 김종인 방식을 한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사람을 쳐내야 되는데 과연 한동훈이 그렇게 할 수 있는가? 아, 요, 요 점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또 하나 박근혜 사례를 든다면 지금 국민의힘이 가지고 있는 정책의 문제, 이걸 다 전환을 해야 되는데 뭐 지금 대한민국 경제도 엉망이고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런데 장, 어제까지 장관을 했던 사람이 과연 정책적 혁신을 준비해 왔겠는가? 이 점이 또, 어, 뭐 거의 준비가 안 돼 있을 것 같다. 이래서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지금까지 어쨌든 뭐 좀 반항적이고 시니컬한 그 어떤 사춘기 소년과 같은 멘트를 통해서 언론에서는 상당히 막 그 말을 잘한다 이런 쪽으로 해서, 어, 그런 식의 어떤 기술과 재치로 일단은 주목을 끌 것 같은데 과연 앞으로 남은 세 달 동안 혁신을 제-, 잘할지, 국민들 즉 본인이 원하는 게 아니라 민심이 원하는 혁신을 할 건지 이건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언론에서 지금 이제 프레임을 이미 잡고 있더라고요.
음, 김두수 대표님께서. 예. 네.
어, 운동권 세대를 상징하는 민주당 이재명 대표와 칠십 년대 서울법대 엘리트 코스를 밟은 검사 출신 한동훈.
음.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가 일단 빠졌습니다. 이렇게 프레임을 만들어서 오늘 아침부터 보도되는 내용들은 이제 본격적인 총선 경쟁이 시작되었는데 그 중심에는 한동훈과 이재명이 있다.
음. 네.
아마 지금 장악하고 있으니까 충분히 이렇게 밀고 나가면서 국민들을 어떤 식으로든 한동훈 띄우기로 이제 갈 것 같은데, 비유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팔십 년대 저희들이 살아갈 때 땡전 뉴스라고 있지 않습니까? 아홉 시 케이비에스, 엠비씨 뉴스 딱 틀면 바로 땡 하고 나면 전두환 대통령은, 이수, 이순자 여사는 하루 종일 그렇게 방송을 듣고 있었는데 유월항쟁이 일어났습니까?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주권자들이 이 상황을 어떻게 판단하느냐는 것인데, 저 언론을 장악하고 기획해서 국민들에게 사실과 다른 내용을 호도하고 말의 성찬을 마치 진실인 것처럼 보도하는 언론이 있다고 해서 국민들이 속을 것이냐. 한동훈 장관이 어저께 보여줬던 것은 말밖에 없어요. 뭐 구회말 투아웃이다 또는 국민의 생각과 상식을 나침반으로 삼겠다. 저분이 국민과 생각과 상식을 나침반으로 삼아서 살아왔던 분입니까? 실제로 비대위원장이 되면 나라가 처한 지금 위기가 무엇인지, 국힘이 정치에서, 경제에서, 민생에서, 외교에서, 국방에서 어떤 문제가 있는데 이거 나라 정말 기틀을 새로 잡는 저 구국의 결단으로 여기 왔습니다. 국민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해결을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미래에 대한 비전과 희망과 뭔가 혁신과 계획을 통해서 바꿀 수 있겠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전혀 없이 말장난하고 있는 이 사람은 결국에는 언론이 받아준다 하더라도 땡전 뉴스에 지나지 않는다. 국민들이 그렇게 어리석거나 개돼지가 아니다.
네.
그래서 저는 심판의 기운이 점점점 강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